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패롯의 미니드론 2세대 에어본 카고입니다. 에어본 카고는 레고 피규어를 도크에 장착해 비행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마스와 트래비스 두 가지 색상의 모델이 있습니다. 에어본 나이트는 LED 헤드라이트가 추가되어 어두운 곳에서도 비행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스와트, 블레이즈, 맥클레인 세 가지 색상의 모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에어본 카고 트래비스 모델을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 구성품은 에어본 카고, 피규어, 배터리, 마이크로 USB 충전 케이블, 스티커, 시작 가이드가 있습니다. 시작 가이드는 한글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패롯의 미니드론 2세대 모델은 처음부터 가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먼저 가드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드 고정 팁을 밀어 올립니다. 가드 연결 부위를 누르면서 당기면 자연스럽게 가드가 제거됩니다. 배터리를 넣어 보겠습니다. 배터리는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사용하며 퀵 차저 지원으로 25분 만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연속 비행 시간은 9분까지 가능합니다. 30만 화소 수직 카메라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초음파 센서, 3축 자이로코프, 3축 가속도계, 압력 센서를 내장하고 있어 실내, 실외 모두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습니다. On/off 스위치가 있어 배터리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에어본 카고 모델은 기본 구성품으로 한 개의 레고 피규어를 지원하며 레고를 부착해서 나만의 드론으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습니다. 프로펠러는 탈부착이 가능하며 비행 중 충격으로 손상된 프로펠러는 교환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닥에 닿는 부위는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 착륙 시 충격을 흡수합니다. 여기까지 패럿 미니 드론의 기능 및 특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